안녕하세요, 장순규화물입니다. 오늘 유월 십칠일 월요일이고요. 한 주가 또 시작했으니까 출근은 했습니다. 음, 현재 빈차 상태라서 이제 콜을 잡아야 되는데, 아, 전의를 상실하고 있습니다. 음, 막간을 이용해서 또 폭염 대비 아이템을 좀 준비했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바로 자면은 그 끈적거려 가지고, 어, 아유, 벌 들어왔다. 나가줄래? 호호. 요 마작 테이블, 어, 플라스틱 냄새가 좀 나가지고, 어, 냄새 빼고 있고요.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요 통풍 시트, 유에스비 무시동 통풍 시트고요. 아, 이제서야 왜 진작에 이거 살 생각을 못했을까요? 음, 아주 마음에 들고요. 어, 최고예요, 최고. 아무튼 하나 살 때 이제 의구심이 들었던 게, 이론적으로 이제 여기에서 바람이 나오면은 이제 선풍기 팬이 그 모터가 여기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앉았을 때 뭔가 좀 불편하거나 좀 튀어나오거나 조금 그렇지 않을까 했는데, 어, 그런 거 하나도 없고요. 딱 요 접히는 부분에 모터가 딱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여기. 어색하거나 그러지 않고 딱 앉으면은, 어, 소리 들리세요? 떼면은 꺼지고. 일단 어제 개시했거든요. 한 열 시간 정도 이렇게 깔고 탔는데, 근데 주행 중에는 못 쓰겠어요. 왜냐, 제가 약간 이렇게 누워서 하거든요, 운전을. 그리고 제 몸에 맞게 지금 시트 포지션 높낮이랑 에어 감도랑 다 맞춰 놓은 상태인데, 요거를 하니까 미세하게 높아져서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음, 열 시간 끝날 때 되니까 그때 빼버렸어요. 요거는 이제 그냥 이렇게 콜대기 할 때만 유용하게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제 아우, 일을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이고, 이따 켜보겠습니다. 방착 잡았거든요. 음, 상차지 경기화성 비봉면, 하차지 경기 안산 반월공단. 일단 관내발이 그냥 몸풀기용으로 하나 잡았어요. 근방에서 잡았는데 뭐 여덟 시부터 상차 된다고 하거든요. 뭐 화물은 뭐 골판지라고 하고요. 근데 금방인데 이거 보세요. 보이시나요? 야, 육 점 팔 킬로미터에 삼십사 분. 안산 화성이 이래, 출근 시간대. 아, 색깔이 아주 알록달록하죠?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아이고, 가겠습니다.
경기 화성 비봉면에서 당착 삼 차 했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 경기 안산 성곡동 반월공단. 하차지가 서울우유 공장입니다. 키로수 이십 킬로미터 삼십팔 분 나오네요.
어, 하차 되고 있습니다. 어. 쓰레빠 신어가지고 차에 있으래요. 어. 경기 안산에 하차했고, 음, 콜데이가 조금 길었습니다. 뭐 갈만한 게 없어서 그냥 또 단거리 하나 또 잡았어요. 상차지 경기 안산 초지동, 하차지 경기 수원 고색동. 뭐 화물은 열 팔레트 뭐, 뭐 실른다고 하거든요. 중량 뭐 많이 나가진 않는데요. 한 시 반 상차예요. 어, 뭐 들어와도 된다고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경기 안산 초지동에서 뭐 한 시 반 이후로 이제 상차가 돼가지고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하차지 경기 수원 고색동, 키로수 십구 킬로미터 삼십 분 나옵니다. 화물은 열두 팔레트 부품이고요. 중량은 삼 톤 미만인 것 같습니다. 이 톤에서 삼 톤 사이. 지게차를 외부에서 불러야 된다고 해가지고 한 두 시 반쯤? 어, 그때 맞춰놨어요, 시간. 가서 하차하겠습니다.
경기 수원 고색동에 하차했고요. 하차하다가 한 두 다이 떴는데 뭐 또 막 통화하더니 멈추라고 하더니 여기 공장이 아니래요. 또 어디 화성 어디 삼, 사십 분 더 가야 된대요. 음, 그래서 잠깐 작업이 수독되고, 일단 공교롭게도 제가 여기 내려오면서 예약짐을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저는 천상 무조건 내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아무튼 내렸고, 뭐 뒷일은 뭐 알아서 하시고, 나는 짐 내리면 끝나는 거고, 이제 설명합니다. 예약 당착으로 잡은 거. 음. 상차지 경기 수원 중동, 하차지 인천 남동구 구월동. 일단 상차지까지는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십 분 정도 나오겠네요. 세 시 반 상차라고 했거든요. 얼추 시간은 맞을 것 같고, 화물은 휴지랑 뭐 박스, 수작업 오더고 제가 수작업은 아니고 인부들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상차지가 요런 인도, 인도를 들어가야 되는데 나무를 좀 조심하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하차지가 아시다시피 구월동, 어, 그 로데오 거리 그쪽이죠. 지금 로드뷰를 샅샅이 보고는 있는데 조금 어디서 하차할지 좀 머리가 아프거든요. 민폐 끼쳐야 되나? 음. 일단은 수원 팔달구 중동으로 상차하러 넘어갑니다. 와, 빡세다. 오 톤차 배차였거든요. 와, 경기 수원 중동에서 물건 화물 상차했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 인천 남동 구월동, 키로수 사십이 킬로미터 한 시간 나오고 있고요. 화물은 화장지 실었습니다. 상차가 로드뷰 본 거 생각보다 더 좀 좁아가지고, 어, 들어가는데 좀 애를 먹었네요. 하차는 뭐 통화했는데 대로변에서 내릴 것 같습니다. 인도 타고 뭐 생슈 안 해도 될 것 같고 갑니다. 인천 구월동에 당착 하차했고요. 바로 야상 잡았습니다. 야상 상차지 인천 남동 남촌동, 하차지 충남 천안 입장면입니다. 화물은 전자제품 열네 팔레트라고 하고요. 중량은 많이 안 나간다고 합니다. 남촌동까지 오 점 오 킬로미터 십이 분 나오고 있습니다. 상차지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여기 인천 남동, 어, 남, 남동공단인가요 여기가? 하차지 뭐 저 건너편에 있거든요. 근데 오더 내용에 여섯 시 이십 분 상차로 되어 있네요. 못 봐가지고, 어, 전화했더니 여섯 시 이십 분에 들어오래요. 음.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아휴, 라면하고, 어, 음료수, 삼각김밥 조촐하게 첫 끼 먹습니다. 음. 오늘 뭐 밥을 못 먹었어요. 아니, 못 먹은, 못 먹은 거보다도 밥을 일부러 안 먹었다고 보셔야 돼요. 음. 막말로 동네바리 두 탕? 그거 해가지고는 식비가 그 발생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래도 당착 하나 더 하고 야산까지 찼으니까 어, 식비가 발생했네요. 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남동 남촌동에서 야상 상차했고요. 저는 집으로 퇴근합니다. 집까지 삼십이 킬로미터 삼십오 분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하차지, 내일 하차지 충남 천안 입장면. 하차지 한 번씩 통화해 보는데, 어, 전화를 안 받네요. 어, 그냥 뭐 통상적으로 아홉 시 전후로 해서 맞춰서 하차하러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화물은 믹서기 박스 팔레트. 팔레트보다 조금 박스가 튀어나와 가지고 조금씩 밀리고 밀려서 열네 팔레트짜리였는데 어, 그 적재함 뒤에 기둥이 딱 스치게 다 들어갔네요. 뭐 중량은 삼 톤 미만인 것 같고요. 오늘 뭐 일단 표면적으로 당당당 야 요렇게 했는데 뭐 매출 뭐 턱걸이고요. 아니지, 턱걸이보다도 뭐 기대 매출 뭐 못 미치는 수준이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는 재미 못 봅니다. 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시청 감사합니다.